제가네딸들.
여섯, 일곱, 자, 어깨 자꾸 돌렸다 크게 돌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단 반대로 둘, 시작. 짜짜짜짜짜짜. 자, 키가 한 10cm 늘어가도록. 짜짜짜짜짜. 한 마리가 망치질을 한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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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딱따구리 두 마리가 망치질을 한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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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딱따구리 세 마리가 망치질을 한다. 뚝딱, 뚝딱, 뚝딱. 한 마리야. 딱따구리 네 마리가 망치질을 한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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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네, 불량 목장이지만 괜찮습니다. 동물들은. 손님에게 햇빛으로 우리 나무들이 연결되었어. 근데 해가 동그래야 돼. 밑에 봤으면 풀어보세요. 네, 됐습니다. 당기고요. 자, 이걸. 네, 다섯. 그만, 그만. 자, 여기 오른편에 있는 숲을 바라보면서, 자, 눈을 감고 나의 온 감각, 오감이죠. 눈은 빼고요. 네.
네. 다리 아파서 죽겠어요.
아니요, 제가 색깔 섞어도 돼.
나 이거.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디예요?
약이네. 연호사.
오, 영호사? 여기는 원효사 뭐 하러 왔어요?
원효사. 원효사 체험하러 왔어요. 무등산에도 올라가고. 근데 지금 비가 오고 있어요.
무슨 체험했어요?
여러 가지 생물들을 봐봤어요. 그리고 도자기를, 그 뭔가 유물들을 채굴해봤어요.
그랬어요?
네.
뒤에 애들은 뭐 합니까?
뒤에 얘네들 놀고 있어요.
애안아 재밌어요?
지금 이거 만들어서 먹어봤는데 맛없었어요.
맛없어. 어떻게 했어?
근데 네, 뱉어버렸어요.
뱉었어?
겁나게 맛있었어요.
겁나게 맛없어요. 겁나게 맛없어요.
애안이 재밌어요?
아야. 야, 여기 내 자리야.
넌 이름 뭐예요?
전 방현이에요. 전 일년이에요.
넌 이름 여기 누구누구 왔어요? 누구누구 같이 왔나요?
그리고 또 예준이?
예준이?
이준이?
이준이?
하준이.
하준이?
하준이. 지효.
지호?
엄마들.
엄마들.
박진우, 박진우.
지금 뭐가 제일 재밌었어?
지금 이거 만드는 게.
나와주세요. 예준이 뭐가 제일 재밌었어?
그리고 산책도. 아! 그리고 도토리 좋은 것도 재밌었어요.
가방 어디 있어?
맛있어요.
무슨 맛이에요?
뭔가 달콤한데 짭짤한 맛있어요. 저 맛없어요. 전 맛있는데 짭짤한 맛이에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 돼요!
이렇게 이제 해서 반죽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입니다. 재밌는 시간 보내세요. 박수.
놀자. 이리 오너라 웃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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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내 사랑아 네가 무엇을 먹으라느냐. 둥글둥글 수박 옥봉지 떼뜨리고 실수 벽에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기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여. 아이고 불쌍한 귀신. 자, 바른 자세. 자, 허리 펴고 달빛. 여자친구 앞에 똑바로 봐주세요. 자, 달빛 시작. 박수 한번 주세요.